아, 사진 역사와 함께하는 사진 입문이라는 강의를 어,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아, 뭐 그동안에도 많은 동영상 작업을 해왔지만 뭐 동영상 작업, 그 전에 했던 동영상 작업뿐만이 아니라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사진 입문서들, 이런 것들이 다 기술서들, 이런 것들이 그 카메라 메커니즘에 대한 그 내용들로만 꽉 차 있습니다. 뭐 제가 만든 사진 입문서도 마찬가지고요. 어, 실질적으로 어, 내가 대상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표현해야 올바른 사진적인 표현 방법이냐에 대한 그런 내용보다는 카메라에 대한 내용, 렌즈에 대한 내용, 카메라 메커니즘에 대한 내용들로 모든 책들이 그 대부분의 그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이제 사진 강의 경력이 이제 삼십 년이 조금 이렇게 좀 넘다 보고 이렇게 많은 강의를 하다 보니까, 아, 뭐 강의, 오프라인 강의할 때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집중성 있게 강의하는 스타일이 아니고, 또 제가 뭐 강의 중간중간에도 그런 말씀을 드리겠지만, 어, 기계적인 거에 대해서 이렇게, 이렇게 능숙하지가 않습니다. 또 관심도 없고, 뭐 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기계치에 해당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. 내가 필요한 기능 외에는 카메라에 대한 기능이나 이런 거에 별로 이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었, 아니었기 때문에 오프라인 강의할 때는 사진의 그런 내용적인 측면을 중심으로 해서 강의를 좀 말씀드렸는데, 이 사진 입문서나 이런 걸 찍다가 보면요, 나도 모르게 이제 그 기계적인 내용을 가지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 하면서 그 사진 입문서를 썼던 그런 기억들이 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요번에 준비한 강의는요, 그런 그 기계적인 내용을 좀 떠나서, 그러니까 기계적인 내용에 대한 것도 다루긴 하지만 우리가 사진을 하는데 꼭 필요한 그런 내용들을 압축하고, 또 깊이가 아닌 꼭 필요한 그 기능의 그 사용법에 대한 내용들로 어, 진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사진 발명이 한 백팔십여 년 됐는데 인정받은 게 백팔십여 년 동안 오면서 시대별로 장르별로 어떤 사진들이 등장을 했고 사진이 어떻게 표현됐는지 그 사진가들의 그 예나 그 사진을 보면서 그 사진의 그런 방향성도 한번 제시해 볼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사진가에 대한 내용도 이제 제가 뭐 그 깊이 있게 알 수, 알지는 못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사진을 하는데 또 사진을 표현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사람들의 그런 자, 사진 방향성, 그 사진을 어떤 식으로 표현했고 어떻게 표현하고자 했고 하는 그런 간단한 내용으로 그 사진사, 그러니까 사진가, 그 다음에 사진의 발명사 이런 거하고 접목을 해서, 어, 이 사진 입문 강의를 그 준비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내용도 이렇게 깊이 너무 깊어가지고 어렵지도 않고, 어, 간단하게 꼭 그렇지만 꼭 필요하게, 어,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사진을 좀 더 빨리 이해할 수 있고 제대로 된 사진으로 나갈 수 있게 제시하는 그런 강의로 준비를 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사진을 좀 더 체계 있게, 꼭 대학 사진과를 들어가지 않더라도 사진을 좀 더 체계 있고 깊이 있고 그 다음에 무게 있게 만들시, 만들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아, 이 처음부터 끝까지 강의 포기하지 마시고요. 어, 또 강의 내용도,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깊이 있게 다루다 보면 들으시는 분들도 지겨울 수가 있고, 또 강의 시간도 굉장히 길어지고, 그러다 보면 집중력도 좀 떨어지고요. 그런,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다는 걸 수십 년 동안의 경험으로 느꼈기 때문에 이번 강의는 짧고 단 굵게, 그래서 한 강의당 평균 한 구 분에서 십 분, 물론 강의가 길어지는 것도 있고 그보다 짧은 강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가능하면 십 분 안쪽으로 해서 하나하나의 그런 파트를 저 강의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, 어, 지겨울만 하면 끝나니까 그 집중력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제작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요. 끝까지, 어, 강의를 다 청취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도, 어, 자신도 모르게, 어, 굉장한 수준의 그 사진가로서의 그 자질을 갖추지 않을까라고 그 생각을 하면서 이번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. 그래서 강의를 들으시는 중간중간에 궁금한 점이 있다든가 의문나는 점 이런 것들은 서슴없이 그러니까 뭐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뭐 전화를 하셔도 되고요, 이메일 보내셔도 되고, 카카오톡을 이용하셔도 되고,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저한테 질문을 해주신다라고 그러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사진 발전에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이상입니다.